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택배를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이것저것 쇼핑을 하려고 알아보다가 인터넷으로만 옷을 사려고 하면 이게 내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제가 신박한 사이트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펄스라는 사이트는
기존의 백화점 브이아이피들만 누렸던 퍼스널 쇼퍼 서비스를 비대면으로 가능하게 한 서비스라고 합니다. 전문 스타일리스트가 저에 맞는 옷들을 이렇게 상자에 보내주는 서비스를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원래는 연회비가 있는 서비스인데 지금은 연회비 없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가장 첫 번째로 그 저에 대한 설문조사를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좋아하거나 내가 정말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이슈? 이런 것들을 기입할 수가 있고요. 전문 스타일리스트가 그 내용들을 보고 옷을 고릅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면 저는 집에서 피팅을 한번 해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옷이 정기적으로 필요하다라고 하면 월 정기 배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칠월 이십칠일에 주문을 했습니다. 근데 이 택배가 팔월 중순이 지나서 왔어요. 이 택배를 받으면 이 제품을 다 사야 되냐? 그런 건 아닙니다. 만약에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구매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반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저도 이 서비스를 처음 이용해보기 때문에 한번 택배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뽁뽁이가 들어있고요. 옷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는 반품할 수 있는 봉투인 것 같아요. 여기 리턴이라고 적혀져 있죠. 자, 우선 이 안에 옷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와요. 저도 이걸 지금 처음 봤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봉투가 두 개 왔는데요. 이게 뭘까요? 어, 이건 씨제이 기프트 카드라고 해서 올리브영에서 쓸 수 있는 기프트 카드가 하나 왔습니다. 이건 그냥 제가 갖는 건가? 저한테 편지를 써주셨어요. 안녕하세요 고객님, 스타일리스트 제시입니다. 오직 고객님만을 위한 스타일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준비해드린 제품들은 어떠셨나요, 고객님? 잠시나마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새 착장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또 봉투가 하나 더 있는데 유저 가이드가 들어있어요. 상품 수령 후 안내서, 무료 배송과 반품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품 수령 후 일박 이일 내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옷을 확인한 다음에 홈페이지에서 마이페이지로 들어가서 주문 내역에서 구매할 제품을 체크한 다음에 결제를 하고 반품 체크를 하고 종이봉투 아까 보여드렸죠. 거기다 넣어서 택배기사님이 제품을 수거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옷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하얀색 셔츠가 하나 왔는데요. 이 제품은 포켓 셔츠라고 되어 있고 화이트 L 사이즈, 가격은 삼만 이천 원입니다. 살짝 린넨 같은 소재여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추 같은 경우에도 잘 되어 있고 천이 굉장히 톡톡하고 바느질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좀 검수가 꼼꼼하게 잘 된 제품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랑 같이 위에 셔츠가 코디되어 있는데요. 이따가 여기서 추천해주신 착장에 맞춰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옷은 그냥 무지 검정 색깔 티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스모 티셔츠 블랙 M 사이즈고 가격은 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굉장히 후들후들하고 부드러운 제품이고 M 사이즈라서 너무 작지도 그렇다고 너무 크지도 않게 굉장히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요. 퀄리티가 좋은 부드러운 소재인 것 같아서 이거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뒤에 나올 린넨 바지와 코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 가격도 적당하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가디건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여름 가디건인데요. 이름이 트위드 배색 반팔 가디건 블랙 M 사이즈 삼만 구천 원이에요. 만약에 저였다면 인터넷 쇼핑할 때 이런 스타일은 사지 않았을 것 같거든요. 왠지 내가 소화 못할 것 같고 좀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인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좀 단아하게 입을 수 있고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랑 같이 입게 코디가 되어 있었어요. 어, 여기가 특징이 인터넷에서 주문하게 되면 소재를 제대로 못 보잖아요. 근데 전반적으로 소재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뭐 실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잘 되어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이제 하의 제품인데요. 바로 이 제품이에요. 아까 착장에서 검은색 티랑 같이 착장이 맞춰져 있는 린넨 바지인데요. 이 제품은 스트링 린넨 팬츠 베이지 M 사이즈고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린넨 바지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데 좀 얇은 편에 재질이 굉장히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가벼운 느낌이 들고요. 밴드도 너무 짱짱하지도 그렇다고 너무 헐렁하지도 않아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베이지 컬러라고 하는데 살짝 핑크 베이지 컬러라서 좀 사실 저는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일자로 쭉 와이드로 떨어지면서 여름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이 제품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의인데요. 이 제품입니다. 연청이고요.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은 컬러고 와이드 데님 팬츠 인디고 M 사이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저는 완전히 와이드나 스키니는 평소에 잘 입지 않아서 살짝 와이드인데 스트레이트처럼 떨어지는 핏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평소에 너무 화려하게 옷을 입지 않는다고 해서 그런지 무난한 연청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이 연청에 되게 어울리는 스티치가 살짝 레몬색으로 들어가 있는데 되게 상큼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지는 아까 보여드렸던 가디건이랑 셔츠랑 같이 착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바지는 상의를 두 개 매칭시킬 수 있는 스타일링으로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너무 화려한 옷보다는 좀 무난한 계열을 좋아하는데 제 취향에 대부분 잘 맞았어요. 그런데 하나! 이건 제 탓도 있겠죠? 근데 사이즈가 살짝 미스된 것 같긴 해요. 아까 보여드렸던 연청 있잖아요. 최근에 삼, 사 킬로그램 정도가 더 쪘거든요. 정말 터질 것처럼 들어가는 정도? 전체적인 핏이나 컬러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요게 한 사이즈 큰 게 오면 정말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은 반품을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퍼스널 쇼퍼 서비스를 한번 이용해봤는데요. 우선 저는 가서 쇼핑하는 게 사실 조금 귀찮아요. 매장에서 둘러본 다음에 들어가서 뭐 입어보고 그럼 너무 진 빠지잖아요. 근데 그걸 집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는 옷마다 저의 취향만 잔뜩 묻어있는 옷이 아닌 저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옷을 전문가가 추천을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시도하지 못했지만 나에게 잘 어울릴 수도 있는 스쳐 지나갔던 옷들을 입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그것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 쇼핑을 하면 모양은 예쁜데 재질, 원단이 별로인 제품들이 좀 많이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도 인터넷 쇼핑했을 때 실패한 경험이 많은데요. 오는 옷들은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검수를 꼼꼼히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단에 대한 부분, 박음질, 전체적인 핏이라든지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일반 인터넷 쇼핑을 혼자 스스로 고민을 몇 시간 해서 구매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제품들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종종 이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랑 비슷한 쇼핑 취향을 가지셨거나 제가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부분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은 이 서비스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